김찬미고요. 나이가 26이고 원래는 전공이 그 클래식 플룻 전공을 했었어요. 제가 상업 영화를 같이 제작을 하게 되면서 두 편을 찍고 PD가 되고 싶어서 이 학교에 오게 되었고 올드보이는 19기입니다. 이번 연도를 여러분이랑 같이 함께 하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또 식구가 이렇게 많아져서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은 정말 제 자식처럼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니까 <laughs> 언제든 편안하게 다가와 주시고 넘어갈게요.
저는 여기 찬미랑 동장님이랑 똑같이 나이가 많은 27살이고요. 27살 <laughs> 정주현이고 저는 이사학번 편집과 4학년으로 재학 중이고 올드보이의 부동장을 맡고 있습니다.
기수별 넘어갈 텐데 여기서 제일 기수가 많은 사람이 누구였더라?
있었거든요.
있었거든요. 18기 선배님이 아직 남아 계시거든요.
맞아요.
18기 김건욱이라고 하고 24학번 편집과고 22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24살 24학번 2학년 김재균이라고 해요. 촬영과입니다.
저는 21살 작가과 <laughs> 이사학번 김가희입니다.
저도 촬영과고요. 학생회 있다가 전 조교했었고 넘겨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4학번 작가과고요. 올드보이는 19.5기로 편입생이고 원래는 순수문학 소설을 전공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면접 대기실에서 보셨던 영화 고백 감독을 맡아서 촬영을 했었고 여러분이 보신 홍보 영상 시나리오이자 조연출로 네, 일을 했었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기대되는 20기
어디부터 돌아갈까요?
안녕하세요. 25학번 촬영학과 이연아입니다.
안녕하세요. 25학번 21살 연출과 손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25학번 수요한입니다.
안녕하세요. 25학번 영화 제작과 21살 이현빈입니다.
안녕하세요. 21살 25학번 최진우입니다. 영화제작 전공하고 있고 작년에 실내 디자인학과 다니다가 여기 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25학번 20살 영화 제작과 조찬희입니다.
안녕하세요. 25학번 22살 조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학번 영화제작과 21살 하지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25학번 영화제작과 이다민 22살입니다.
안녕하세요. 25학번 23살 편집 이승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25학번 작가과 민경원이라고 합니다. 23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24학번 26살 작가과 박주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20살 영상 편집 전공하는 김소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25학번 유튜브과 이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2호학번 24살 연출과 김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2호학번 20살 방송작가과 김은선입니다.
제가 학번이 제일 많을 것 같긴 한데 이제 21학번 유튜버과 2학년인 이제 24살 된 김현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25학번 20살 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24학번 24살 임지우입니다.
네, 저희 대식구예요. 지금 26명이 모였는데. 그래서.